여러분, 인생의 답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해 보았습니까? 우리는 어릴 적부터 얼마나 시험지에다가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았습니까? 우리는 그 시험지에다가 정답만 잘 체크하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풀어질 것이다. 마치 열쇠와 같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릴 적에 구십 점 맞다가 백 점을 맞게 되면 그 성적표를 가슴에 품고 집에 달려와서 엄지손가락을 치켜들고 멋진 폼을 잡으며 부모님께 보여드렸습니다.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학교 시험에서 항상 백 점을 맞는 사람들, 과연 인생의 답을 찾은 것입니까? 고득점을 맞아서 누구나 칭찬하는 학교에 다녔지만 지금도 여전히 시험 문제를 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에보다 더 많은 소득을 가졌지만 부족한 마음은 여전할 뿐입니다. 좋은 집에 살아도 가족 간의 화목함이 없어서 괴로움은 더해갑니다. 좋은 직장에 다녀도 경쟁심 때문에 마음의 고통을 더 호소합니다. 좋은 집, 좋은 직장이 인생의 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좋다는 기준이 상황마다 다 다르기 때문이죠. 상황에 상관없이 사실 언제 어디서나 답이 될 수 있어야지 인생의 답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노력해서 성취했는데 그 성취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금방 우리는 알아차립니다. 바울처럼 감옥에 있어서도 아니면 자유할 때도 찬송가의 가사처럼 초막이나 궁궐에서나 변함없이 항상 똑같을 수 있는 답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어디에서나 영혼을 살리는 영원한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답은 바로 그 복음 안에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를 살리며 더 이상 우리를 죄인 된 것으로 휩쓸리지 않도록 해주시는, 그래서 우리를 살리는 복음이 있는데 사람들은 지금 어디에 처해 있습니까?
우리 사회는 날이 갈수록 첨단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화재를 예방할 수 있거나 일어나도 자동 스프링클러가 있어서 모든 것이 시스템에 의해서 작동됩니다. 하지만 화재로 인한 피해는 날이 갈수록 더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첨단 전자 시스템을 자랑하지만 도리어 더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불편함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엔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곳곳에 씨씨티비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우리 하루의 모든 삶은 그 카메라 앞에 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럼에도 우리 사회의 범죄 행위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카메라 눈 때문에 사람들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도리어 그 사-, 카메라의 사각지대가 무엇인가를 찾아내고 범죄 행위를 하는 시대입니다. 심지어 방송용 카메라 앞에서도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그 마음의 동기는 과연 무엇에 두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을까요? 자신의 욕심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욕심이 삶의 동기요. 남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남이 고통을 당하든지 간에 나의 욕심만 채우면 된다고 그 욕심의 동기를 두면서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양심적인 사회일 때는요, 욕심을 부리는 것 자체가 부끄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개도 숙였습니다. 눈도 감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욕심을 이루고 만족하다고 말을 하는 시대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나처럼 욕심대로 한번 살아보라고, 괜찮다고 종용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과정보다는 결과만 좋으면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욕심의 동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분쟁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육의 이익을 위해서 끊임없이 갈구하다 보면 마음의 분쟁 가운데 자유하지 못하게 되지요. 욕심의 끝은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에덴의 상실이 있습니다. 그것 또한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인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에덴에서 항상 말씀과 더불어 묵상해야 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지만 그들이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권세의 위치에 있으려고 한다면 자기를 부인해야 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 핵심은 무엇입니까? 자기 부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고 원하고 따라가고 있는 우리들 역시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자주 자신을 나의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에덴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에덴의 문제는 하나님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나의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사실은 그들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것이라고, 나의 것이라고 여기기 시작하면서 그 모든 순간 인간의 생각이나 이성이나 모든 초점이 나의 이익을 구하는 쪽으로 목표 삼아서 가고 말았습니다. 자기 이익을 구하는 인간, 결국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릇된 인생길로 가게 되었죠. 존귀한 자가 욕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 자신을 나의 것으로 삼지 말라. 나의 것으로 여기지 말라. 하나님의 것임을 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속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 심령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십니다. 존귀한 자로 만들어주십니다. 왜냐하면 존귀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는 존귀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뜻 안에 살려고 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서 함께 살게 될 것이고, 그 동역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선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로마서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첨예한 문제가 무엇임을 보았습니까? 그들을 함께 살아가며 동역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삶의 법칙에 대해서 그렇게 살지 않고 거칠고 무자비하게 또 참고 선을 행하지 않고 살아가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는 이 인간의 본성을 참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인간 안에 있는 본성은 무엇입니까? 자기 사랑이죠. 자기 사랑. 또한 자기와 비교해서 남을 비교하는데 그 비교를 통해서 남을 멸시하는 그런 본성도 인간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본성을 잠재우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웃 사랑에 대해서 전혀 실천할 수 없게 됩니다. 이 본성을 잠재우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기 부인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자기 부인을 게을리하게 되면 금방 자기 본성적인 감정에 휩싸여서 그 감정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교만함과 욕심에 어느덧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 순간 존귀했던 자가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경계해야 될 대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웃이 아니고 남도 아니고 바로 자기 안에 있는 교만함과 가장 우리는 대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만해지는 순간 정상의 자리에서도 순식간에 떨어지기 때문이죠. 이것을 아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진 씨가 있는데요. 그런 교만해지는 자기를 이기기 위해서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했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열여덟 시간 동안 그는 열심히 치열하게 연습하고 또 훈련했습니다. 열여덟 시간 동안 하루 종일 연습하다 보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어떻겠습니까? 쑤시고 아프고 했겠죠. 자, 몸이 쑤시고 아픈 것이 그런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어나 보니까 몸이 아프지도 않고 쑤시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교만해서 연습을 게을리했구나 자책하면서 반성했다고 합니다. 교만해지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최고의 자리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그는 자신을 이기기 위해서 매일매일 혹독한 연습을 했습니다. 이렇게 정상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육체의 연단을 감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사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는 이 경건의 연습에 부단히 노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범사에 유익하기 때문이고 지금뿐만 아니라 영원의 약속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넘어진 것은 세상이 악해서 넘어진 것이 아니라 그들은 바로 율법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부지런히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넘어지고 만 것입니다.
교만해졌기 때문에, 완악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들은 사실 매일매일 율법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해서 삶으로 살아내고 삶으로 실천해야만 했었습니다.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야만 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율법에서 벗어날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어서 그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도록 그렇게 호소했지만 그들은 고집을 부리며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죄 아래 있는 그 사람들을 버리기로 하셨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들을 버릴 수가 없으셨습니다. 하나님 모두 다 죄인인 사람들을 다 용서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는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셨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신 것이죠. 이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 가운데 이제는 이 말씀을 보면서 굉장히 위로가 되고 감동이 되고 안심이 되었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그동안 인간 세상의 삶을 보면 성경에 기록바 있는 대로 절망적인 세상 아니었습니까? 근데 절망적인 세상과는 달리 하나님은 대전환의 시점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로마서 이 장을 보았고 삼 장 초반을 보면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참 무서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구나. 세상은 참 무섭구나. 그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과연 사람들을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함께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의인은 하나도 없고 다 치우쳐 선을 행하는 자도 없다. 악독이 가득한 세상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과연 괜찮을까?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저 미국과 카나다의 그 아미시 공동체처럼 자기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현대 문명과 과학을 거부하고 외부 세력과 차단한 채 자기네들끼리 농사 지으며 교육하며 검은 옷을 입은 채 살아가야만 되는 것인가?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과연 선한 사람들인가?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근데 이런 고민은 사람에 의해서 해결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불의와 대립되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오늘 로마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죠. 대전환점이 일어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쓰고 있는 단어 이제는 이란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은 사람이 율법이 있어 율법을 지키지 못했고 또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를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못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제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이렇게 되지 않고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말씀하고 있죠. 이 하나님의 의는 율법 외에 나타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무엇과 관련되어 있겠습니까? 구약 출애굽 시대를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으로부터 건져서 그 다음에 시내산에 도착하신 다음에 언약의 관계를 맺자고 하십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계명을 말씀하셨고 율법과 율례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다 그렇게 준행하겠습니다. 그렇게 동의를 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 보면 모세는 그 증표로서 하나님께 소의 제물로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근데 모세는 언약서를 가지고 그 다음에 낭독합니다. 그 피를 반은 번제단에 뿌리고 반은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언약의 피라고 모세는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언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 대한 태도를 다르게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전에는 나에게 가까이 올라오지 마라. 시내산에 접근하지 말라. 너희들이 다칠까 두렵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백성들이 함부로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언약 체결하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존귀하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존귀하게 여기셨기 때문에요. 이제는 그들을 하나님이 손대지 않으십니다. 그냥 두십니다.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편안했던지요. 두 다리를 쭉 뻗고 음식을 먹으며 즐거워할 정도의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전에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품어안으시고 다 사랑의 관계를 맺게 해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진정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는 말씀이죠. 이렇게 하나님과 백성 간의 약속의 관계가 되게 되면 이제는 공포감이 사라지게 된다 하는 뜻입니다. 다만 그 관계를 잘 지속하기 위해서 지켜야 할 율례가 있다. 이 율법의 말씀만 잘 지키면 된다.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이 언약 관계가 무효화될 수 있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 하나님 마음속에 이 백성들은 이 율법을 다 완전하게 지킬 것이야, 그렇게 하나님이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안 하셨습니다. 분명히 백성들은 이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할 것임을 하나님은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과 언약 체결 다음에 주신 장치가 있습니다. 거기 바로 은혜 회복의 장치입니다. 성막 제도를 주시는 거예요. 예배 제도를 주신 겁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함받겠다고 제물을 드리며 번제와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서 다시 그 예배를 받으시면서 언약 관계를 회복시키시겠다고 성막 제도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출애굽기 말씀 보면 참 공교롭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적으로 언약 체결을 하자마자 곧 이어서 그들은 파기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언약 관계를 파기하죠. 하지만 이때 모세는 광야에 있는 회막에, 바로 그 성막에 나아갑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백성들도 따라 나옵니다. 예배를 드린 것이죠. 그 순간 성막 안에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고 구름 기둥으로 나타내시면서 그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다시 회복시켜 주신 거죠.
아멘. 아멘.
율법을 어긴 백성들과 회복하신 하나님. 근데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 좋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들은 그 언약 관계를 잘 지켰습니까? 매일매일 짐승의 피를 흘렸지만 그 인간들의 죄는 없어지지 아니하였습니다. 또 파기하고 또 파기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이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십니까? 인간은 언약을 파기하고 살아가는데, 약속을 파기하는데 왜 하나님은 율법 외에 이 의를 나타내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신 적 없고, 이 찬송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왜 율법 외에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셨습니까? 하나님은 길이 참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참지 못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가 보이지 않자 금송아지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우리를 애굽에서 이끈 신이라고 얘기했지만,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 외에 또 다른 풍족함을 누리기 위해서 욕심스럽게 우상을 섬기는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우리 하나님은 길이 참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셨습니다. 여기서 길이 참으신다는 이 말씀의 뜻은요, 영원하다는 뜻입니다. 영원하다. 하나님의 참으심은 영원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은 당장 지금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영원을 놓고 약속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변치 아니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 영원 안에 두시기 때문에 인간의 세상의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저촉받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땅이 하늘에 대해서 침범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전혀 저촉받지 않습니다. 인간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하나님은 길이 참으시고 영원한 세계에 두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 변치 아니하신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린 인간, 얼마나 비참해졌겠습니까? 존귀한 자리에서 욕된 자리로 떨어져 버린 인간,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하나님의 걸작품인데, 하나님의 아름다움인데, 하나님의 선함인데. 그래서 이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용서하심으로 인간의 욕심과 불의와 거역의 이 모든 문제를 우리 하나님께서 의를 나타내시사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사실 우리는 수도 없이 욕심의 덫에 걸려서 넘어져 왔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존귀의 자리에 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변치 아니하신 사랑의 언약 때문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나의 죄값을 다 치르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속량으로 삼을 만큼 파기될 수 없는 영원한 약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속량은 바울이 자주 쓰는 그런 단어인데요. 예. 다른 말로 속전이란 말입니다. 속전은 무엇입니까? 지불하였다는 그런 뜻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면하는 돈을 다 지불하심으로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한번 계산해 보셨습니까? 좀 더 피부적으로 와닿도록 말씀드리자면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그 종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만 달란트는 오늘날 한 십억 달러가 된다고 그래요. 일조 일천억 정도입니다. 한번 만져보셨습니까? 한번 이렇게 쳐보긴 보셨습니까? 공이라도. 근데 종이 어떻게 일조 원을 벌 수 있습니까? 종이. 그러니까 임금이 일만 달란트 빚진 종을 탕감해 주지 않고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지은 이 죄값은요, 값으로 매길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값을 치르지 않고서는 해결될 수 없는 그런 큰 무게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나의 욕심대로 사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지 모르겠습니다. 가볍게 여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할 수도 있지. 그리고 나를 위해서 살 수도 있지. 내 욕심대로 좀 살 수 있지. 라고 가볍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대속물로 삼을 정도로 심각한 무게가 있는 그런 죄값이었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됐고 예수님을 통해서 속량으로 내주셔야 할 만큼의 엄청난 죄의 무게였다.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 나를 위해서만 살려고 하는 것, 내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세우신 것은 영원히 우리의 죄를 없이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 속에 넣기 위해서였습니다. 세상의 짐승의 피로서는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완전하게 씻을 수 없었지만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는 영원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어떤 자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고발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무효화될 수 없는 영원한 사랑, 영원한 해결을, 영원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다 용서하신 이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반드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에 하나님 용서하심이 나에게 효력이 되고 영원히 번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언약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용서함 때문에 이루어진 은혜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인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만 바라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